월요일입니다. 날씨가 쌀쌀하긴 한데 날씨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갑시다. 네, 월요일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준비했던 미니 프로젝트를 발표를 하는 날이었는데요. 굉장히 만족하게 발표를 끝냈고요. 발표를 준비하면서 저는 약간 이런 쪽을 좀 즐기는 사람이구나를 좀 다시 느낀 것 같아요. 물론 빅데이터 쪽도 재밌지만 무언가를 발표하면서 제가 확실하게 무언가를 발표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느끼는 그런 감정들이 굉장히 기분이 좋고, 발표를 하면서 그 느껴지는 떨림을 굉장히 기분 좋게 받아들이는 걸 봐서는 옛날부터 약간 이런 쪽을 좋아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내일부터는 이제 머신러닝하고 딥러닝을 굉장히 깊게 들어간다고 강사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떤 식으로 갈지 아직 감을 못 잡겠어요. 저희가 한 번도 이제 배워본 선생님이 아니기 때문에. 대신에 굉장히 열정 있으시고 멋지게 가르쳐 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최대한 열심히 필기하고 배워서 여기다 또 이제 제 나름대로 쏟아낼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입니다. 하늘이 진짜 예쁘죠? 오늘 드디어 머신러닝을 들어갔죠. 저희가 머신러닝을 배움에 있어서 저희 이번에 해주시는 강사님께서 굉장히 약간 스파르타식이지만 굉장히 꼼꼼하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면서 조금 엄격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대신에 본인이 하고자 하는 목표치까지 확실하게 저희를 이렇게 캐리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좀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기분 좋은 만큼 저희가 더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하루였고요. 이번 주를 비롯해서 3주는 저희가 이제 머신러닝에 전부 쏟기 때문에 과연 얼마만큼 저희가 배워갈지 모르겠어요. 아마 저희가 열심히 하는 만큼 배워갈 수 있겠죠. 이 빅데이터라는 게 사실 어떤 기술적인 면보다는 지식적인 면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실제로 수학적인 부분하고 통계적인 부분이 많이 요구가 되다 보니까 저같이 문과의 체대 출신인 사람, 그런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수포자시겠죠. 저도 이제 수포자 중에 한 명인데 이거를 이렇게 맞닥뜨리다 보니까 할 수밖에 없게 되고, 대신에 조금 재밌게 하려고 저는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어려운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일단 최선을 다해서 수학적인 부분도 이해를 해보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무조건적인 수학을 배우는 게 아니라 어떤 하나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 데이터에 흥미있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배우게 되는 그런 수학이기 때문에 아직 하루밖에 안 배웠지만 그래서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조금 더 제가 보면서 이론적인 부분이 정리가 될 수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하고 싶어요. 근데 아직은 제가 모르는 상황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3주 안에 한 번은 그래도 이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수요일이네요. 날씨가 진짜 좀 쌀쌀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갑시다. 네, 많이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네요.
수학이라는 부분하고 통계, 그리고 좀 알 수 없는 예를 들어서 뭐 재귀함수 뭐 이런 단어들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잘 들어보면 내면 속에 있는 그런 의미를 잘 파악해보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진짜 어렵습니다. 뭐 할 말이 없네요. 일단 머신러닝이랑 딥러닝을 과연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구름이 좀 있는데 날씨가 진짜 쌀쌀해졌어요. 그죠? 네, 목요일입니다. 아, 머신러닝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네요. 뭔가 이해했다고 말을 하기가 너무 무서운 게 이해했다고 말은 할 수는 있지만 그거를 이제 제가 설명을 잘 못하기 때문에 글쎄요. 지금까지 일단 배운 거를 생각해보면 머신러닝이라는 거는 어떤 한 기계와 아니면 뭐 기계라고 할 수 있지만 어떤 한 프로그램 같은 곳에다가 반복되는 어떤 데이터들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넣어서 그 데이터를 통해서 무언가 결과값을 내고 그 결과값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잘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가 정말 중요한데요. 과대적합과 과소적합이라는 게 있는데 뭐 단순히 과대적합은 너무 많은 정보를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생기는 그런 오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과소적합은 어떤 하나의 기준만 가지고 판단을 해버리는 그런 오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과소와 과대의 중간 부분이 저희는 일반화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맞춰가는 게 어떻게 보면 머신러닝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로 선형 회귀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의 목적은 퍼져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를 하나의 선으로 가운데에 평균을 잡아서 긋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이 이상으로는 들어가도 약간 의미가 없을 수 있는 게 어려워요. 많이 어렵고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다르게 받아내는 그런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는데 코딩을 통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이거를 통해서 얻어내는 결과값들이 이제 결과로 보인다고 해도 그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다른 방식을 또 이해해야 되는 그런 복잡한 과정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절대 쉽다고 할 수 없죠. 일주일이 이제 다 돼가는데 아직 2주가 더 남았지만 이걸 알아놓음으로써 데이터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금요일입니다. 마지막 날이죠. 날씨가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예요. 네, 금요일도 다 끝났습니다. 이번 한 주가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머신러닝이라는 게 우리가 쉽게 좀 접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코딩 이런 것도 사실 쉽게 접할 수는 없지만 수학적인 부분에서 좀 깊게 들어간다는 게 이제 일반 사람들이 좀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면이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일주일입니다. 앞으로 2주간을 더 진행을 하게 될 텐데 다행스럽게도 저희가 이제 다음 주부터 추석 기간이죠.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부터 계속해서 쉬게 됐거든요. 화요일부터 그 주를 쉬게 되니까 시간이 좀 남을 것 같은데 그때 이제 머신러닝 쪽 공부를 이제 다시 한번 보면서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알기가 힘들 뿐더러 앞으로 이제 머신러닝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잘만 사용하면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수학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게 너무나 많다는 게 좀 큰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긴 됩니다. 뭐 물론 그 단점은 저 같은 사람들한테만 국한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제가 오늘 봤을 때 저희 바로 옆반에 저희와 같은 그 수업이 열린 걸 봤거든요. 그분들은 어떤 식으로 배워갈지 모르겠지만 저희와 좀 비슷한 아마 수업 체계로 진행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대신에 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하실지를 잘 생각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이 빅데이터 관련한 수업이라는 게 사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빅데이터까지 다가가기 위해서 배워야 할 것들, 기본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필수 교양, 필수 소양이라는 게 꽤 많은데 그런 것들을 배우면서 가기에 6개월이라는 시간이 조금은 빡빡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느꼈던 부분이지만 사실 실제로 배우는 건 3개월 뿐이기 때문에 그 3개월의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이 받아가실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본인이 얼마나 노력하는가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월요일입니다. 또 오늘만 가면 한 주 쉬겠네요. 날씨가 좋습니다. 네, 월요일까지 해서 모든 수업이 일단 끝은 났어요. 어, 머신러닝 배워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배워야지만 이제 어렵다는 걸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전까지는 약간 감이 안 올 수도 있거든요. 직접적으로 배워봄으로써 이 머신러닝에 대한 필요성은 확실히 느낄 수 있거든요. 대신 그 필요성만큼 우리가 그 필요성에 대한 공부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을 뿐이죠. 물론 어느 정도 공부를 하게 되면 분명히 따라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마도 비전공자이거나 이제 수학에 대해서 수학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더 오랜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쪽으로 항상 대부분 설명을 좀 해드렸었는데 이거는 제가 하는 게 의미가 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제가 설명을 하면서도 이해를 잘 못하고 있고 설명을 한다고 해서 이제 비전공자분들께서 이걸 들으시면 아마 앞으로 감기만 계속해서 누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들거든요. 머신러닝 자체는 사실 인터넷에서 검색만 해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분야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 부분을 통해서 이제 궁금하신 점에 대한 해답을 얻으실 수 있을 거고요. 하지만 그 해답이 한국말처럼 들리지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추석이 시작되면서 저희 집은 이제 추석을 아무데도 안 가고 집에만 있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가능하면 공부를 좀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주일 정도 쉬면서 공부를 좀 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아직 안 하지만 그래도 일단 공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공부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네, 일주일 뒤에 다시 새롭게 학원을 가서 머신러닝과 딥러닝, 아마 저희 이제 딥러닝 쪽 배울 것 같거든요. 그쪽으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계속 공부를 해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주에 추석이 있기 때문에 이제 쉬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편히 쉬시고, 사실 이 유튜브 자체가 다른 유튜브 컨텐츠와 비교해서도 재미가 없다는 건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것들을 남겨놓음으로써 제가 무언가를 배우고 있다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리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봐주시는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 주죠. 네, 다음 주에 저는 다시 공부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께 더 재미있는 유익한 그런 소식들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히 쉬세요.